건강한 요일의 앨리스 명지톡 정신건강의학과 의사 이수영입니다.
우울증은 왜 걸리는 건가요? 유전이나 환경 요인 중에 어떤 것에 더 영향을 끼치게 되나요?
저희가 유전의 영향을 알아볼 때 대표적으로 하는 게 쌍둥이 연구인데요. 그 일란성 쌍둥이 중에 한 명이 우울증에 걸렸을 때 다른 한 쌍둥이는 얼마나 우울증에 걸릴까? 연구마다 다르지만 대략 한 76% 얘기합니다. 굉장히 높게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요. 그러니까 직계가족, 부모님이나 조부모님, 또 형제 자매 중에 우울증을 앓으신 분이 있는 경우 그 가족들 중에 아무도 우울증이 없는 사람에 비해서 우울증 발생 확률이 2.8배 정도 되고요. 또 여성에서 유전 확률이 좀 더 높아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유전의 경향이 중간 정도 있는 질환이다라고 사람들이 얘기하고요. 환경의 영향은 다양한 환경이 있을 수 있는데 먼저 학대의 경험이라든지 따돌림의 경험, 방치와 같은 내 자신이 부정당하는 경험이 있었다거나 또는 경제적인 어려움을 갑자기 겪거나 반복되는 실패를 겪는 것과 같은 미래에 대한 좌절감을 겪게 하는 경험, 또 마지막으로 이별이나 사별 같은 나의 고립, 사랑하는 사람과의 그런 헤어짐을 겪게 하는 경험 같은 것들이 우울증과 관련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유전이 한 37%, 환경이 63%, 요 정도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단순히 느끼는 우울감과 우울증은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우울감과 우울증, 길이와 깊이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먼저 길이를 말씀드리면 우울감은 날씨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은 흐린데 내일은 맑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우울증은 기후 같은 거라서 3주 내내 가는 장마나 아니면은 아예 시베리아 한대기후처럼 일정 길이 이상 계속되는 것이죠. 그래서 사람한테 영향을 주게 되는 그런 길이의 차이가 있고요. 또 깊이의 차이는 증상의 개수가 얼마나 있고 또 나의 기능에 얼마나 영향을 주느냐에 따라서 다르게 얘기하게 됩니다.
그러면 우울증의 증상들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우울증 중에 대표적인 주요 우울증을 진단할 때 9대 증상을 얘기하는데요. 그 9개 증상을 제가 하나씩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우울한 감정입니다. 내 원래 타고난 성격에 비해서 내가 느낄 수 있는 또는 옆에서 확연하게 느껴지는 우울한 기분이 있어야 되고요. 두 번째는 흥미상실과 의욕 저하인데요. 내가 평소에 잘하던 일 하기 싫고 못하겠고 이런 상태를 의미합니다.
세 번째는 식욕 변화인데요. 식욕이 떨어지는 것도 우울증일 수 있지만 폭식하거나 많이 먹는 타입의 우울증도 있어요. 네 번째는 수면인데요. 불면이 더 많지만 과수면으로 나타나는 경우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정신운동성 초조인데 사람이 막 초조해 보이는 게 겉으로 보입니다. 또는 정신운동성 지연, 느려져요. 이렇게 둔해져 사람이. 그런 정신운동의 변화가 생기고요. 그리고 여섯 번째로는 피로감과 무기력이고요. 일곱 번째로는 무가치감, 그리고 지나친 죄책감. 여덟 번째로는 집중력이 떨어집니다. 그리고 마지막 아홉 번째로 저희가 가장 걱정하는 자살사고나 자살계획, 자살 행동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9개의 증상 중에 5가지 이상이 해당되고 요것이 하루 대부분의 시간 동안 2주 이상 쫙 갈 때를 이제 주요 우울증으로 진단을 하게 됩니다. 또는 길이가 2주가 조금 안 되더라도 이 우울증의 증상이 그 사람에게 막대한 스트레스를 초래하고 특히 기능에 영향을 준다라고 하면은 그거는 치료가 필요한 우울증에 포함을 시킵니다. 한마디로 내 인생에 영향을 주고 있다라고 할 때를 내원의 포인트로 보시면 되고요. 우울증이든 아니든 간에 그것에 대한 상담을 하시는 것도 사실 도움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내원에 대해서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 지금 뭔가 내 인생에 영향 준다 할 때는 한번 방문을 해보시고요.
연령대에 따라 우울증이 더 발생하기도 하나요?
네, 보통 전 세계적으로는 20대 얘기 많이 하는데요. 우리나라는 특징적으로 노인 우울증이 굉장히 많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점점 증가 추세를 보이는데요. 이제 특히 60대 이후 많으신데 그때 되면은 은퇴하면서 내가 원래 하던 활동 줄어들고 경제적으로도 젊을 때 비해서 줄어들고 또 아이가 독립을 하거나 또는 가까운 배우자와 사별을 하면서 이별의 경험도 있을 수 있고 또 어딘가 병이 생기시면서 나의 신체적인 자신감도 떨어지죠. 생각해보면 우울증의 위험 요소가 동시다발적으로 일어납니다. 여성의 경우는 호르몬의 변화가 급격할 때 우울증이 잘 생기는데요. 생리전 증후군도 있지만 더 대표적인 시기는 임신 중이나 출산 후 또 갱년기 때 우울증 발생이 잘 일어날 수 있습니다. 소아 우울증은 본인이 말로 잘 표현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뭔가 평소와 달리 짜증을 내거나 먹는 게 바뀌거나 애가 막 불안해하거나 학교를 안 가려 하거나 이렇게 겉의 행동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개인이 직접 해결하지 못하는 상황으로 인해서 이 우울감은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본인이 해결하지 못하는 상황은 받아들여라 라고 벌써 보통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근데 그 받아들이라는 게 포기해라 뭐 이런 뜻이 아니고요.
현실적으로 좀 더 객관적으로 상황 판단을 해서 거기에 내가 어떻게 유연하게 적응할 것인가를 생각해봐라, 이 얘기인 건데요. 저희가 코로나 상황에서도 비슷한 마음이 있었어요. 처음에는 이제 2020년이 지나가면 끝날 거다, 막 이렇게 기대를 하고 했는데 그것에서 틀어졌을 때 또 실망감이나 우울이 와서 사실 2021년에 사실 더 많이 힘들어 하셨어요. 예상과 달리 길어졌는데 지금 코로나를 이렇게 보니까 이게 우리가 같이 살아가야 될 수도 있고 계속 상황에 따라서 따로 또 같이 조였다 풀었다 할 것 같을 때 그 상황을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 하고 거기에 나의 주체를 둬서 계속 끌려가는 게 아니라 지금 그냥 이 주어진 상황 그대로 간다고 보고 지금 당장 내가 어떻게 해야 좀 더 즐거울까?
계절이나 날씨가 우울증 발생에 영향을 줄 수 있나요?
네, 매우 줄 수 있습니다. <laughs> 심지어 계절성 우울증이라는 게 공식적으로 있어요. 그리고 계절성 우울증은 늦가을에서 겨울에 오는 타입이 더 많은데요. 그 햇빛과 관련이 있어서 그렇습니다. 제가 환자분들 오시면 맨날 약을 드리는 마음으로 맨날 입으로 맨날 자주 얘기할 거예요. 제가 아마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해보시라고. 그래서 나가서 산책하시면 제일 좋은데 만약에 내가 거동이 불편하고 못 나간다라고 하시면 제가 마루에 해 잘 드는 데 가서 앉아라도 <laughs> 계시라고 하고 차 한잔 하시면서, 이때 포인트는 뭐냐면 집 안을 보시면 안 돼요. 바깥을 보셔야 됩니다. 햇빛 있는 데를. 그래서 그만큼 해가 중요하고 계절이 중요하다. 그래서 이런 환절기 때는 내 마음 좀 잘 다스리시면서 나만 이상한 게 아니라 지금 계절에는 그럴 수 있다라고 좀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